오늘은 슈퍼푸드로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블루베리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낮은 칼로리와 더불어 타임지에서는 10대 슈퍼푸드로 꼽을 만큼 효능을 인정받고 있는 블루베리에는 항산화 물질, 비타민 A, 비타민 C, 마그네슘, 칼륨, 미네랄 등이 풍부합니다. 또한 블루베리는 모든 과일 중에서 가장 높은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어 심혈관 건강 개선과 기억력, 시력 향상에 도움이 되며 건강한 대사를 촉진하여 암의 성장을 막고 비만과 당뇨병과 같은 대사 장애를 예방하며 체내를 더욱 효율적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계신 냉동 블루베리가 생 블루베리보다 영양 성분이 크게 떨어진다는 고정관념이 있는데, 이를 연구한 결과에 의하면 냉동 과정에서 단백질과 같은 일부 영양소가 감소하기는 하지만 안토시아닌과 같은 성분이 암을 예방하고 노화를 억제하는 항산화 물질은 오히려 증가하여 냉동 블루베리 역시 영양학적으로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집중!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혈당 수치의 상승 때문에 과일을 드시는 것이 걱정스러우실 때가 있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당뇨가 있는 분들도 블루베리는 섭취하셔도 됩니다. 오히려 블루베리가 당뇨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블루베리는 혈당 지수가 낮고 여러 가지 건강상 이로운 점을 제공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섭취를 하시면 건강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적정량을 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도한 섭취는 혈당 상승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블루베리의 적당한 섭취 권장량은 하루 10알에서 20알 정도입니다. 두 번째, 설탕이 첨가된 블루베리 제품은 섭취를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블루베리 제품을 선택할 때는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신선한 블루베리나 냉동 블루베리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동 블루베리 같은 경우는 혈당 상승을 느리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냉동 블루베리를 더 권장드립니다. 세 번째, 섭취 후 혈당을 체크해주세요. 블루베리를 섭취한 후 혈당 변화를 체크하여 본인에게 맞는 섭취량과 빈도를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영양 성분이 우리 인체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블루베리의 효능. 첫 번째, 두뇌 건강. 블루베리는 뇌 건강에도 좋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으면 기억력과 인지기능이 향상됩니다. 이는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해지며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는 뇌의 신경 회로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심장 건강.
블루베리는 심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늘리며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정기적으로 먹은 사람들은 심장마비 위험이 낮아졌다고 합니다. 세 번째, 혈당 조절. 블루베리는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도 유익합니다. 혈당 지수가 낮아 당뇨가 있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블루베리에 포함된 성분들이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여 혈당 조절을 도와줍니다. 네 번째, 염증 감소. 블루베리는 염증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블루베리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들은 만성 염증을 줄여주며 이는 심혈관 질환, 당뇨병, 암 등 다양한 만성 질환의 예방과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눈 건강. 블루베리는 눈 건강에도 유익합니다. 블루베리에 포함된 비타민 A와 항산화제는 눈의 혈류를 개선하고 눈의 피로를 줄이며 야맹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위장 건강. 블루베리는 소화기 건강에도 좋습니다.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소화를 촉진하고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이처럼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건강은 소중한 선물이며 평소 건강을 지키기 위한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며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때로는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과 행복은 우리 모두의 최우선 과제이며 이를 위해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언제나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더 많은 행복한 순간들을 맞이하시길 바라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자님들 모두 항상 건강하시고 하루의 시작이 상쾌하고 매일 즐거운 하루를 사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건강하고 행복한 내용으로 구독자님들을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